일 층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왜 이렇게 주저하는 거야? 나 지금 안 되는 거지. 나 지금 실시간으로 이렇게 여러분
함께 만드는 기쁨.
근데 의상 어디다 놔야 돼?
의상 여기다 놓으래.
일단 잠바 넣어놓는데 이거 다 넣어놓을까? 그냥 이거 다 넣어놓자.
오늘 내가 제일 많이 나왔어.
맞아.
안녕, 소윤. 오늘은 나다.
<laughs> 너 작년처럼 하기만 해봤지?
나 원래 긴장하면 몸살 나가지고 진짜.
야, 오늘은 속상해도 한 번은 참아야 돼.
나 일 년 동안 참았어.
그래, 잘했어.
쉬었다 해봐.
달려라
달려라 하니, 달려라 하니.
이 세상 끝까지
위에서 똑같이 찍으려 했단 말이야.
갔다 와.
밖에서. 근데 아, 되나?
짠. 뭐야, 어떻게 만들어 그런 거는? 헐, 이쁘다.
예쁘지?
어떻게 만드는 거야?
이거 학교에서 만들어줬어.
오, 이쁘다. <laughs> 너
찍고 와. 찍고 올까? 찍고 와.
갔다 와. 추우니까 꽁꽁 싸매고 가.
아, 나 이거 찍을 때 이거 빼고 찍어. 어, 나 이거면 이렇게 찍을 거야. 아. 그냥 열렸네.
안녕하세요.
많이 왜곡되긴 했는데. 어, 많이 왜곡되긴 했는데. 아, 난 좀 귀엽고. 어, 그런
이건가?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둡냐? 아, 이거 왜 이래? 아.
봐봐, 저기서 시끄럽잖아.
별빛이 내린다.
오늘 룩다운 때 떼다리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삐져나온 거 어떡하냐?
밀착 취재.
저 눌러달라 해.
렌즈 꼈어요. 렌즈. 잘했어요. 언니도 밀착 취재.
우리 밥
아, 이거 각자 물이 위에 써져 있구나. 오케이. 이거는 아연. 아연 여기. 효소.
난 백설기. 백설기. 나 바람떡 좋아하는데 바람떡 좋아하는 사람 없어?
나 바람떡.
나 바람떡 만들.
작년 걸 왜 본 거야?
신데렐라.
나도, 나도 유튜브 찍어야겠다.
신데렐라 왕자 안 좋아해.
겁나 슬프다, 야.
아니, 요정 나타났더니만 놀래가지고 쓸던 빗자루 대걸레가지고 <laughs> 이지랄하고 있고.
왕자를. 나 때리라 그러고. 네. 너 공연할 수 있겠어?
죄송합니다.
아니, 알토 진짜 소리 하나도 안 들려.
죄송합니다.
아니, 야. 투명 의자 실시. 하나의 정신, 둘의 차리자. 하나, 정신, 둘, 차리자. 하나, 정신, 둘, 차리자. 일어나.
예.
아,
마이크? 어떡해? 죽을 것 같아. 근데 해, 진짜 해 떨어지면 어떡해? 해 떨어지면. 채린! 안녕!
안녕.
여기 유튜브 찍고 있어, 인정.
어, 뭐야? 누구 유튜브야?
내 거. 아, 진짜? 채린 유튜브 할 거야?
벌써 왔대.
안녕하십니까, 편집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잘 썼다, 체린아.
떨어졌네. 야, 신발 그냥. 이야, 신발이 그냥.
와, 신발.
남자 배우들 어디 갔어? 이거 줘야 하는데. 이거 주고 갈까? 이거?
짜잔.
어!
주기 싫었네.
떨어진 거 주인공 주자.
아, 공연 바로 직전.
수염이 생겼어.
레미제라블. 오늘이 끝.
저기 누가 내 자리에다가 이거 놨어.
고마웠어요.
넌 아니야! 난 아니야! 난 최고! 난 최고!
와, 진짜.
여기 무슨 명이랑 전화번호 적어주시면 돼요.
그것도 못 고쳐 외면한 나의 닮은 죄뿐인 그를 나 대신 감옥 보내네.
저 석유의 피로써 조국을 물들이라.
너는 듣고 있는가? 분노한 민중의 노래, 다시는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 심장 박동 요동쳐 목소리 되어 울릴 때 내일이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
그게 우리야 사랑의 희망 다 지나가면 사라져 강물인 그저
내일에 내일에
우습게 보다간 눈물 콧물 피눈물 쏟게 돼. 누구든 다 덤벼라 후퇴. 겁나 도망쳐보시. 탄약을 찾았어!
장발장! 난 이렇게 살 수 없다.
아빠.
우리 여기 함께 있으니 평화롭게 간다.
더 오래 사셔야지, 아빠. 이별을 말하긴 일러요.
내 손을 구세주께로 가요. 그 사랑, 사랑은 끝이 없죠.
너는 듣고 있는가? 어둠 속 길 잃은 우리 어딘가 빛을 찾아 높이 오른 민중들 노래, 세상 모든 절망들 꺼지지 않을 저 불꽃, 어두운 밤을 끝내 태양처럼 뜨리. 하늘 정원 가득 찬 자유로 살아가리라. 총칼 모두 버려두고 손을 잡고 걸으리. 그 사슬에 벗어나 자유를 찾으리라. 우리 함께 싸우자. 누가 나와 함께 하나. 어딘가 저 너머 장벽 지나 오래 누릴 세상. 너는 듣고 있는가? 저 멀리 울린 북소리, 미래가 오는 소리, 내일 오는 소리.
너는 듣고 있는가? 저 멀리 울린 북소리, 미래가 오는 소리, 내일 오는 소리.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끝나버렸다. 벌써 끝나.
너무 배고파요.
어.
배고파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Oh, why can't we just be friends? This is never gonna be only good for you. Oh, why can't we just be friends? This is never gonna be only good for you and me. Oh, why can't we just be friends? This is never gonna be only good for you. Oh, why can't we just be friends? This is never gonna be only good for you and me. Oh.
Oh, why can't we just be friends? This is never gonna be only good for you. Oh, why can't we just be friends?
수고 많았다, 범진아, 영명빈아.
수고하셨어요.
아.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Oh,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